귀여워. 표정 봐. 아, 귀여워, 표정.
저 지금 귀 지금
아, 진짜 귀여워, 표정.
미쳤죠?
눈이 엄청 동공이 까매졌어. 어?
귀 지금 귀 도비귀 됐다.
어, 도비귀. 어구, 무서워.
어 무서워. 어 무서워.
어구, 무서워. 도비귀가 돼버린 다리. <laughs> 귀밖에 안 보여, 지금.
왜 안 돼?
이 고무줄. 이게 오래돼서 갈아야 되거든. 그래서 이걸로
스토리가 있어, 심지어.
아, 저 입 닫아, 지금 <laughs> 촬영 중이니까. 아, 너 다리는 이거를 좋아한대요. 이거를 좋아한대요, 다리는. 아이고. 야, 떨어졌잖아. 다리는 요거를 좋아한대요. 아이고, 아이고. 멋있는데, 다리. 다리는 요거를 좋아한대요. 우와. 요걸 좋아한대요, 다리는. 밥솥 뚜껑. 이 둘 중에 어떤 거를 좋아할지 한번 봅시다. 작은 게 좋은지 큰 게 좋은지. 자, 찾았어. 줘. 줘. 응. 어떤 게 더 좋아? 아이고, 두 개 다 떨어졌어. 자, 두 개를 동시에 던져보겠습니다. 어떤 걸 좋아하는지. 얍! 둘 다 관심이 없어 보이는군요.
아니요. 오해하지 말고 김서수 그대로 가요.
슝.
던져줘봐.
다리 이거 머리끈. 밥솥 머리끈. 다리. 슉. <laughs> 어, 어디 갖고 가? 어디 갖고 가? 어디, 어디, 어디? 다리 뭐해? 다리 거기서 뭐해? 어, 아이고 이게 왜 이래? 아이고, 아이고. 다리가 거기 밑에 들어갔어? 응? 밑에 들어간 거 아니야, 다리?
뭐가 있... 아구, 거기 있었네. 다리. 여기 있었네. 아구, 이게 뭔데 이게. 응? 먼지 봐, 먼지. 다리 먼지 봐. 어우, 먼지 뭐야 이거. 어디까지 갈 것 같아? 어?
이렇게까지 했는데 나도 못 나타나겠다.
다리?
상대가 약한 게 아니라.
디디디.
좀 메고 있잖아. 지금. 목걸이 목걸이.
<laughs> 목걸이. 다리야, 깜짝 놀랬지? 아구. 그,
왜냐면 이게 물 안 빼야 되니까 안 빼지니까.
그러니까 쟤 지금 완전 걸려있어. 아구 무서워. 아구 무서워.
뺐어?
안 뺐어. 다리 거기서 뭐해?
어, 그러게.
아구.